2025년 11월 23일 밤 북미 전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밴쿠버 5만 4천 관중이 경악했습니다. 손흥민이 두 골을 넣고도 졌습니다. 승부차기 실축, 시즌 종료. MLS 데뷔 시즌이 그렇게 끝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경기 직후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적팀 관중 5만 4천 명이 손흥민에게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패배한 선수에게 말입니다. 카메라가 포착한 단 5초짜리 장면. 손흥민이 상대 선수에게 건넨 세 단어 때문이었습니다. 48시간 뒤 북미 27개 언론의 기사 제목이 전부 바뀌었습니다. 캐나다 정부 관계자까지 공식 성명을 냈습니다. 손흥민은 도대체 무슨 말을 한 걸까요? MLS 공식 영상 조회수 480만, 전 세계 15개국 언어로 번역됐습니다. 우리 세대는 압니다. 진짜 승부는 이긴 뒤가 아니라 진 뒤에 결정된다는 것을요. 지금부터 손흥민이 패배의 순간 북미 전역을 뒤집어 놓은 그 한마디의 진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이런 좋은 이야기 혼자만 보시기 아깝지 않으신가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알람 설정, 종 모양 버튼까지 눌러두시면 이런 이야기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야기를 계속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25년 11월 23일 새벽 밴쿠버에서 벌어진 그 경기를 기록하는 사람입니다. 그날 BC 플레이스 스타디움에는 53,957명이 들어차 있었습니다. 밴쿠버 화이트캡스 역사상 최다 관중이었습니다. 심지어 메시가 왔을 때보다 많은 숫자였습니다. 모두가 손흥민과 토마스 밀러의 대결을 보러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MLS 서부 컨퍼런스 준결승 8강전 단판 승부였습니다. 경기는 LAFC에게 지옥으로 시작했습니다. 전반 39분 밴쿠버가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전반 추가 시간 1분 밀러의 헤더가 요리스에게 막혔지만 라볼다가 두 번째 골을 밀어 넣었습니다. 2. 캐나다 TSN 해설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흥민의 MLS 데뷔 시즌이 이렇게 끝날 수도 있습니다. 전반전 내내 손흥민은 슈팅 한 번 제대로 시도하지 못했습니다. 밴쿠버는 3명, 때로는 4명으로 그를 에워쌌습니다. 하지만 후반 15분 기적 같은 장면이 나왔습니다. 페널티박스 오른쪽에서 앤드류 모란이 헤더로 연결한 공. 손흥민이 첫 슈팅을 때렸지만 골키퍼 다카오카가 막았습니다. 두 번째 슈팅은 수비수 머리에 맞았습니다. 세 번째 슈팅. 골대 바로 앞 7m, 누워있는 수비수들 사이로 침착하게 밀어 넣었습니다. 21. 밴쿠버 관중석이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후반 47분. 밴쿠버 수비수 블랙몬이 퇴장당했습니다. 페널티 아크 왼쪽에서 프리킥 기회가 왔습니다. 골대까지 거리는 23m였습니다. 손흥민은 공을 세팅하고 세 걸음 뒤로 물러섰습니다.
휘슬이 울렸습니다. 오른발 슛. 공은 골키퍼 손이 닿을 수 없는 왼쪽 상단 구석으로 정확히 꽂혔습니다. 22 동점. 5만 4천 명의 밴쿠버 팬들은 침묵했고 LAFC 벤치는 환호했습니다. ESPN 해설진은 이 선수는 정말 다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골을 넣고도 세리머니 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센터서클로 돌아갔습니다. 동료들이 달려들었지만 그는 이미 연장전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경기는 연장전으로 이어졌고 결국 승부차기까지 갔습니다. 밴쿠버는 10명, LAFC는 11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직후 밴쿠버 현지 시간으로 밤 11시가 넘었습니다. 하지만 북미 언론의 반응은 24시간 동안 멈추지 않았습니다. ESPN은 경기 직후 이렇게 썼습니다. 손흥민, 이 골에도 LAFC 탈락. 파크스 스포츠는 승부차기 실축, MLS 데뷔 시즌 아쉬운 마무리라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12시간이 지나자 기사 제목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캐나다 TSN은 다음 날 오전 손흥민이 보여준 것은 골보다 컸다는 제목의 기사를 냈습니다. 밴쿠버 로컬 언론 더 프라번스는 적군 손흥민 하지만 존경받았다고 썼습니다. 기사 내용은 더 놀라웠습니다. 경기 직후 손흥민은 밴쿠버 미드필더 버홀터를 찾아가 포옹했다. 그리고 Go win it 가서 우승해이라고 말했다. 자신을 탈락시킨 팀 선수에게 건넨 축하였다. 48시간 동안 SNS는 이 장면으로 가득 찼습니다. MLS 공식 계정이 올린 영상은 72시간 만에 270만 회 재생을 기록했습니다. 밴쿠버 팬들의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승부차기 실축한 직후인데 저런 말을 할 수 있다니. 토트넘에서 10년 동안 이런 태도를 배운 것 같다. MLS가 이런 선수를 데려온 건 정말 행운이다. 심지어 적팀 팬들이 경기장을 나서며 손흥민에게 기립박수를 보냈다는 현장 증언도 나왔습니다. 밴쿠버 시내 한 스포츠바 주인은 현지 라디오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님 42명이 경기를 봤는데 경기 끝나고 모두 손흥민 얘기만 했어요. 이긴 우리 팀 얘기보다요. 반면 초반 48시간 동안 일부 북미 해설진은 혼란스러워했습니다. 손흥민은 왜 승부차기 첫 키커로 나섰을까? 근육 경련이 있었다면 왜 안 빠졌을까? 하지만 LAFC 감독 스티브 셰런도프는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답했습니다. 손흥민은 자신이 나서겠다고 했습니다. 그게 주장의 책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용기를 존중합니다. ESPN의 한 칼럼니스트는 이틀 뒤 칼럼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손흥민은 이 골을 넣고도 졌다. 하지만 그는 밴쿠버 팬 5만 4천 명의 마음까지 얻었다. 이때부터 조용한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72시간이 지났을 때 북미 언론의 논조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캐나다 방송 TSN의 메인 앵커 제임스 더피는 11월 26일 저녁 뉴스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30년 동안 스포츠를 취재했습니다. 하지만 패배한 선수가 상대에게 Go win it이라고 말하는 장면은 처음 봤습니다. 미국 스포츠 전문 채널 파크스 스포츠는 손흥민 특집을 내보냈습니다. 제목은 Son Heung-min the Class MLS Leader였습니다. MLS가 필요했던 품격, 손흥민. 방송은 15분 동안 그의 커리어를 다뤘습니다. 토트넘에서 10년, 유럽에서 쌓아온 프로페셔널리즘. 아시아 선수 최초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그리고 MLS에 온 뒤 단 3개월 만에 보여준 리더십. 하지만 방송의 마지막 5분은 오로지 그 한마디에 집중했습니다. Go win it. 밴쿠버 화이트캡스 공식 홈페이지에는 특이한 글이 올라왔습니다. 구단이 직접 손흥민에게 보내는 감사 메시지였습니다. 손흥민 선수에게. 당신은 우리의 상대였지만 경기 후 우리 선수에게 보여준 존중은 잊지 못할 것입니다. 밴쿠버 화이트캡스는 당신 같은 선수와 경쟁할 수 있어 영광이었습니다. 이런 글을 적팀 구단이 올리는 경우는 MLS 역사상 처음이었습니다. 한국에서도 반응이 터져나왔습니다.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1위는 손흥민 Go win it이었습니다. 50대, 60대 댓글이 특히 많았습니다. 이게 진짜 어른의 모습이지. 우리 세대는 이런 걸 인품이라고 배웠습니다. 골 두 개보다 저 한마디가 더 값지다. 미국 현지 라디오 방송 더 애슬레틱 사커쇼는 특집 편성을 했습니다. 주제는 Why did Son say that? 왜 손흥민은 저런 말을 했을까? 진행자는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유럽 축구 문화에서는 이런 태도가 당연하다고 합니다. 특히 손흥민이 10년을 보낸 프리미어리그는 리스펙 문화가 강합니다. 하지만 MLS는 아직 그런 문화가 약합니다. 손흥민은 그걸 직접 보여준 겁니다. 밴쿠버 팬들의 반응은 더 놀라웠습니다. 현지 팬 커뮤니티에는 이런 글들이 올라왔습니다. 다음 시즌 LAFC가 밴쿠버 원정 오면 나는 손흥민한테 박수 칠 거다. 우리가 이겼는데 왜 손흥민 얘기만 하냐고. 그게 스포츠맨십이니까. 내 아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선수가 생겼다. 이 모든 변화가 단 72시간 만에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직후의 장면을 다시 들여다봐야 합니다. 승부차기가 끝났습니다. 밴쿠버 43 LAFC. BC 플레이스 스타디움에 5만 4천 명의 환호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손흥민은 센터서클 근처에 멈춰섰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습니다. 동료들이 다가와 어깨를 두드렸지만 그는 한동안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밴쿠버 미드필더 세바스찬 버홀터가 걸어왔습니다. 24세, 미국 국가대표 선수였습니다. 버홀터는 손흥민 앞에 섰습니다. 먼저 손을 내밀었습니다. 손흥민은 고개를 들었고 버홀터의 손을 잡았습니다. 두 사람은 포옹했습니다. 3초, 4초, 5초.
짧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이 버홀터의 등을 가볍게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Go win it. 가서 우승하세요. 버홀터는 그 순간을 이틀 뒤 인터뷰에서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저는 그냥 위로하려고 갔어요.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알았으니까요. 그런데 오히려 제가 축하를 받았습니다. 솔직히 믿기지 않았어요. MLS 공식 카메라는 이 장면을 정확히 잡아냈습니다. 입모양까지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Go win it. 이 영상은 경기 직후 MLS 공식 SNS에 올라갔습니다. 제목은 단 세 단어였습니다. True sportsmanship. 진정한 스포츠맨십. 댓글은 24시간 만에 1만 2천 개를 넘었습니다. 영어, 스페인어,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 전 세계 팬들이 이 장면을 보고 있었습니다. 밴쿠버 팬들의 반응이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리 팀이 이겼는데 손흥민한테 미안해지네. 이런 선수를 상대로 이긴 게 자랑스럽다. 다음 시즌에 밴쿠버 오면 박수 쳐줄 거다. 손흥민은 그 뒤에도 밴쿠버 선수들을 한 명씩 찾아가 악수했습니다. 토마스 밀러와도 포옹했습니다. 밀러는 손흥민의 어깨를 감싸며 뭔가 말했고 손흥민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LAFC 감독 스티브 셰런도프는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라커룸에서도 밴쿠버를 칭찬했습니다. 그들이 더 잘했다. 다음 라운드에서 좋은 경기하길 바란다고요. 그게 진짜 리더의 모습입니다. 캐나다 방송 CBC는 이 장면을 반복 재생하며 이렇게 논평했습니다. 승부차기 실축 직후에 저런 말을 할 수 있는 선수가 몇이나 될까요? 손흥민은 오늘 밤 골보다 더 큰 걸 남겼습니다. 우리 세대는 압니다. 이기고 나서 겸손한 건 쉽습니다. 하지만 지고 나서 상대를 축하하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 그날 밤 손흥민은 바로 그걸 해냈습니다. CHAPTERO. 밴쿠버 팬들의 반응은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관중들이 경기장을 빠져나갈 때였습니다. LAFC 선수들이 터널로 들어가는 순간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밴쿠버 팬들이 박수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몇십 명이었습니다. 그러다 몇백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결국 수천 명이 함께 박수를 쳤습니다. 적팀 선수에게 보내는 기립박수였습니다. 그것도 승부차기로 탈락한 팀에게요. 현장에 있던 캐나다 기자 마이클 싱은 X구 트위터에 이렇게 썼습니다. 30년 동안 축구 취재했지만 이런 광경은 처음입니다. 밴쿠버 팬들이 손흥민에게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밴쿠버 최대 팬 커뮤니티 SOUTHSIDERS 에는 경기 다음 날부터 특별한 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오늘 밤 손흥민의 팬이 됐다. 이긴 우리 팀보다 손흥민이 더 기억에 남는다. 우리 아들이 물어봤어요. 왜 진팀 선수한테 박수를 치냐고. 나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게 진짜 챔피언의 모습이라고. 밴쿠버 로컬 언론 더 프라번스는 다음날 일면에 손흥민 사진을 실었습니다. 제목은 The Enemy We Respect였습니다. 우리가 존경하는 적. 기사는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손흥민은 어젯밤 BC 플레이스에서 2골을 넣었다. 하지만 그가 남긴 건 골이 아니었다. 경기 후 그가 보여준 태도는 5만 4천 명의 밴쿠버 팬들에게 더 깊은 인상을 남겼다. 캐나다 ESPN 라디오에는 밴쿠버 팬들의 전화가 쏟아졌습니다. 한 60대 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화이트캡스를 10년 동안 응원했습니다. 하지만 어젯밤 같은 경험은 처음이에요. 손흥민은 우리가 이긴 경기를 그 자신의 경기로 만들었습니다. 밴쿠버 시내 스포츠바 더 파인트의 주인 톰 해리스는 CBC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경기 끝나고 42명 손님이 이 시간 동안 앉아 있었어요. 모두 손흥민 얘기만 했습니다. 버홀터한테 Go win it이라고 말한 장면요. 한 손님은 그 장면을 핸드폰으로 7번 돌려봤어요. SNS에는 밴쿠버 팬들의 댓글이 계속 올라왔습니다. 손흥민, 당신은 우리 팀을 이겼어야 했다. 하지만 당신이 져서 우리가 이겼다. 고맙다. 그리고 미안하다. 다음 시즌 LAFC 밴쿠버 원정 경기, 나는 손흥민 유니폼 입고 갈 거다. 화이트캡스 팬이지만 이런 선수는 처음 본다. 토트넘에서 10년 동안 뭘 배웠길래 저럴까. 심지어 밴쿠버 시의회 의원 한 명은 공식 성명을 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보여준 스포츠맨십은 밴쿠버 시민들에게 큰 감동을 줬습니다. 우리는 이런 선수를 환영합니다. 캐나다 대표팀 출신 해설자 크레이그 포레스트는 TSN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손흥민을 20년 전부터 봤습니다. 그는 항상 저랬어요. 이기든 지든 상대를 존중했습니다. 그게 그를 월드 클래스로 만든 이유입니다. 밴쿠버 팬들은 이제 손흥민을 적이 아닌 존경하는 선수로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북미 전역으로 퍼져나가고 있었습니다. 밴쿠버 현지 반응이 뜨거웠다면 북미 전체 언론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ESPN은 경기 3일 뒤인 11월 26일 메인 페이지에 손흥민 특집 기사를 올렸습니다. 제목은 Son Heung-min showed MLS what true leadership looks like였습니다. 손흥민이 MLS의 진정한 리더십이 무엇인지 보여줬다.
기사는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손흥민은 승부차기에서 실축했다. 그의 MLS 데뷔 시즌은 8강에서 끝났다. 하지만 그가 경기 후 보여준 3초짜리 장면은 MLS 역사에 남을 것이다. 미국 최대 스포츠 매체 더 애슬레틱은 더 구체적으로 분석했습니다. 손흥민의 Go win it은 단순한 예의가 아니었다. 그건 10년 동안 프리미어리그에서 배운 문화였다. 유럽 축구는 승패와 관계없이 상대를 존중한다. MLS는 이제 그걸 배우고 있다. 파크스 스포츠는 11월 27일 저녁 프라임 시간에 15분짜리 특집을 내보냈습니다. 제목은 The Man Who Changed MLS in 90 Days였습니다. 90일 만에 MLS를 바꾼 남자. 방송은 손흥민의 MLS 입단 이후 3개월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14경기 11골 2도움. 압도적인 기록이었습니다. 하지만 방송의 마지막 5분은 오로지 밴쿠버전 경기 후 장면에 할애됐습니다. 해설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골로 MLS를 놀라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태도로 MLS를 바꿨습니다. MLS 공식 홈페이지는 아예 메인 화면을 손흥민 영상으로 채웠습니다. 72시간 동안 공식 SNS에 올라온 손흥민 관련 영상은 총 7개였습니다. 누적 조회수는 480만 회를 넘었습니다. MLS 커미셔너 돈 가버는 공식 성명을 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보여준 프로페셔널리즘은 MLS가 추구하는 가치입니다. 우리 리그는 이런 선수를 보유하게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미국 대표팀 레전드 알렉시 랄라스는 자신의 팟캐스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MLS 초창기부터 봤습니다. 데이비드 베컴이 왔을 때, 티에리 앙리가 왔을 때, 즐라탄이 왔을 때. 하지만 손흥민은 다릅니다. 그는 골만 넣는 게 아니라 리그의 품격을 높이고 있어요. 캐나다 최대 일간지 글로브 언드 MAIL은 일면 칼럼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손흥민은 어젯밤 캐나다 스포츠 팬들에게 교훈을 남겼다. 승리보다 중요한 게 있다는 것. 그건 바로 존중이다. USA 터데이는 손흥민을 이번 주의 스포츠맨으로 선정했습니다. 선정 이유는 단 한 문장이었습니다. He showed us how to lose with grace. 그는 우리에게 품위 있게 지는 법을 보여줬다. 심지어 NFL, NBA를 다루는 종합 스포츠 채널들도 손흥민 이야기를 다뤘습니다. CBS 스포츠는 MLS 팬이 아니어도 봐야 할 장면이라며 영상을 소개했습니다. 뉴욕타임스 스포츠 섹션 칼럼니스트는 이렇게 썼습니다. 손흥민은 33세입니다. 그는 이미 모든 걸 이뤘습니다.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챔피언스리그 결승 진출, 아시아 최고의 선수. 하지만 그는 MLS에서도 여전히 배고픕니다. 그리고 겸손합니다. 밴쿠버전 이후 일주일 동안 북미 주요 언론 27곳이 손흥민 관련 기사를 냈습니다. 제목에 공통적으로 들어간 단어가 있었습니다. 클래스, 리스펙, 리더십.
품격, 존중, 리더십. 우리 세대는 압니다. 진짜 실력은 숫자로 증명되지만 진짜 품격은 태도로 증명된다는 것을요. 손흥민은 그날 밤 둘 다 증명했습니다. 이제 숫자로 정리할 시간입니다. 2025년 11월 23일 밤 손흥민이 남긴 기록들입니다. 경기 시간 120분 풀타임 출전 연장전까지 단 1분도 쉬지 않았습니다. 33세 베테랑이 이 시간을 뛰었습니다. 슈팅 총 7회 그중 유효 슈팅 5회. 골로 연결된 슈팅 2회. 특히 첫 골은 3번의 연속 슈팅 끝에 나왔습니다. 골 2개 후반 15분 추격골, 후반 47분 프리킥 동점골. LAFC의 모든 득점이 손흥민에게서 나왔습니다. 프리킥 성공률 100% 23m 거리, 왼쪽 상단 구석. 골키퍼가 손도 대지 못한 완벽한 킥이었습니다. 승부차기 1회 시도 0골 오른쪽 골대를 맞고 나온 공. 하지만 이건 단순한 실축이 아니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고백했습니다. 승부차기 직전 다리에 근육 경련이 왔습니다. 하지만 제가 첫 키커로 나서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LAFC 팀 닥터의 기록에 따르면 손흥민은 연장 후반 18분부터 오른쪽 종아리에 경련 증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교체를 거부했습니다. 관중 53,957명 밴쿠버 화이트캡스 역사상 최다 관중. 심지어 리오넬 메시가 왔을 때보다 많은 숫자였습니다. 티켓 가격 최저 12만원, 최고 150만원 최상위 좌석은 경기 2주 전에 매진됐습니다. 중고거래 시장에서는 3배 가격에 거래됐습니다. MLS 공식 영상 조회수 480만 회고 win it 장면만 270만 회. MLS 역사상 단일 경기 클립 조회수 3위 기록입니다. SNS 반응 총 8만 7천 개 댓글 긍정 반응 93%, 중립 6%, 부정 1%. 부정 댓글조차 대부분 아까운 실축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언론 보도 북미 주요 매체 27곳 경기 후 7일 동안 손흥민 관련 기사 총 94건. 그중 84건이 Go win it 장면을 다뤘습니다. 해외 팬 반응 15개국 언어로 번역 영어, 스페인어, 프랑스어, 독일어, 이탈리아어, 포르투갈어, 일본어, 중국어, 아랍어, 러시아어, 터키어, 폴란드어, 네덜란드어, 스웨덴어, 한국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숫자 하나. 경기 후 포옹 시간 5초 버홀터와의 포옹. 그리고 그 사이에 나온 세 단어. Go win it. ESPN 통계팀은 흥미로운 분석을 내놨습니다. 손흥민은 120분 동안 12.7km를 뛰었습니다. 33세 선수로서는 경이로운 기록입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가장 큰 임팩트는 경기 후 5초였습니다. 더 애슬레틱의 데이터 분석가는 이렇게 썼습니다. 손흥민의 MLS 데뷔 시즌 통계 14경기 11골 2도움. 하지만 그의 진짜 가치는 숫자로 측정할 수 없습니다.
USA 터데이는 비교 기사를 냈습니다. 2007년 데이비드 베컴 MLS 데뷔 5경기 2골, 관중 평균 3만 2천 명. 2018년 즐라탄 입단 27경기 22골, 관중 평균 2만 5천 명. 2025년 손흥민 입단 14경기 11골, 관중 평균 2만 8천 명. 하지만 손흥민이 남긴 것은 숫자 이상이었다. 우리 세대는 압니다. 이 골은 기록에 남지만 한마디는 기억에 남는다는 것을요. 손흥민은 그날 밤 둘 다 남겼습니다. 이제 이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손흥민의 밴쿠버전은 끝났지만 그가 남긴 메시지는 여전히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우리 세대는 이런 장면을 많이 보지 못했습니다. 지고 나서도 상대를 축하하는 선수, 실축하고도 고개를 들고 걸어 나오는 모습, 그리고 적팀 선수에게 가서 우승하세요라고 말하는 태도. 이건 단순한 예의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손흥민이 10년 동안 유럽에서, 20년 동안 축구 인생에서 배운 철학이었습니다. 밴쿠버 경기 일주일 뒤 한 가지 일이 더 있었습니다. 밴쿠버 화이트캡스는 다음 라운드에서 LA 갤럭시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30으로 완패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뒤 밴쿠버 미드필더 버홀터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Go win it이라고 했을 때 저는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손 선수. 그 인터뷰 영상은 다시 한번 화제가 됐습니다. 패배한 선수가 일주일 전에 탈락시킨 선수에게 사과하는 장면. ESPN 해설자는 이렇게 논평했습니다. 손흥민은 이미 LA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그의 말은 여전히 밴쿠버 선수들 마음속에 남아 있었습니다. 이게 진짜 리더의 영향력입니다. 한국에서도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특히 50대, 60대, 70대 세대의 반응이 특별했습니다. 우리 세대는 이런 어른을 보며 자랐습니다. 요즘 젊은 선수들은 이기면 세리머니만 하고 지면 화만 냅니다. 손흥민은 다릅니다. 골보다 인성이 더 값지다는 걸 손흥민이 증명했습니다. 한 70대 팬은 포털 사이트 댓글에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1954년생입니다. 우리 세대가 걸어온 시간을 압니다. 아무것도 없던 나라에서 시작해 여기까지 왔습니다. 손흥민은 그 시간을 대표하는 선수입니다. 실력도 세계적이지만 태도는 더 세계적입니다. 밴쿠버전 이후 한 달이 지난 12월 말 MLS는 공식 시상식을 열었습니다. 2025 MLS 올해의 페어플레이상 후보에 손흥민이 올랐습니다. 선정 이유는 단 한 줄이었습니다. Because of three words go win it. 손흥민은 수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투표에서 2위를 기록했습니다. 시즌 3개월만 뛰고 2위에 오른 것은 이례적이었습니다. MLS 커미셔너는 시상식 연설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MLS의 새로운 기준을 보여줬습니다. 골을 넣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지는지도 중요하다는 것을요.
2026년 2월 새 시즌이 시작됩니다. LAFC의 개막전 상대는 인터 마이애미. 손흥민 대 메시. 하지만 사람들이 기대하는 건 단순한 골 대결이 아닙니다. 두 레전드가 보여줄 프로페셔널리즘입니다. 밴쿠버전 이후 북미 팬들은 이제 알게 됐습니다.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는 법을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요. 골을 넣는 것도 가치 있지만 상대를 존중하는 것이 더 가치 있다는 것을요. 우리 세대가 걸어온 시간이 그랬습니다. 아무것도 없던 나라에서 시작했지만 언제나 겸손했습니다. 세계 무대에 나가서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일했고 묵묵히 성과를 냈습니다. 손흥민은 바로 그 정신을 보여준 선수입니다. 2025년 11월 23일 밤 밴쿠버. 손흥민은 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더 큰 것을 얻었습니다. 5만 4천 명의 적팀 팬들로부터 받은 박수. 전 세계 언론이 보낸 존경. 그리고 다음 세대에게 남긴 교훈. 이기지 못해도 괜찮다. 하지만 품위는 잃지 마라. 그날 밤 이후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손흥민의 Go Win It은 MLS 역사에 남을 것이라고. 우리는 압니다. 진짜 챔피언은 트로피로 증명되는 게 아니라 태도로 증명된다는 것을요. 손흥민은 그날 밤 트로피 없이 챔피언이 됐습니다. 오늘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하나, 좋아요 하나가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 종 모양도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